돌싱글즈가 동거가 한참 방송 중이다. 큰 갈등도 없으며 잔잔하게 흘러가고 있다. 한 커뮤니티에 하림과 리키가 재혼한다는 글이 떴다. 근거 자료는 없지만 이거 맞다고 올렸다. 전 남편이 유튜브를 통해 두 사람은 결별했다고 밝혔으나 하림을 보는 리키의 눈빛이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았다 등등. 다양한 의견이다. 최근 리키가 여동생이 있다고 뜬금포로 밝혔다. 이는 자신이 여자와 함께 포착된 목격담을 반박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며 현재 교제 중인 여친은 없어 보인다. 하림과 정말 연애 중인 것인지 궁금증이 커진다. 하림 전 남편의 등장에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표하는데 돌싱글즈 측에서 엄청난 출연료를 제시했다는 후문이다. 지난 시즌들과 다르게 제롬과 하림도 집을 모두 공개함으로써 동거 출연료만 웬만한 대기업 과장 연봉을 받는다고도 알려졌다. 제롬은 베니타와 현커로 보인다. 베니타의 지인이 인스타에 두 사람의 커플티 사진을 올리고 글로도 둘이 너무 웃겨 귀여워 미쳐라고 적었다. 두 사람은 헤어졌다면 지인이 이런 피드를 올릴 이유가 없다. 포인트는 폭죽 이모티콘을 넣어 축하하는 모습이었다. 또 출연진들끼리 만남에도 베니타는 껴있다. 단순히 거리가 가까워서 만났다기보다는 제롬과 잘 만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칸쿤에서는 잘 웃지 않은 베니타였는데 제롬과 동거를 하며 밝게 웃는 모습입니다. 두 사람은 비드라마 화제성 5위 6위를 차지하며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 지미와 희진은 동거 중 갈등을 한다. 지미는 앞으로 한국 와서 살고 싶으면 얘기해라고 운을 띄운 뒤 미국 동부냐 서부냐 한국이냐 라며 희진과의 미래 계획까지 언급한다. 그 후 각자의 성향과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동상이몽 속내를 보여 묘한 긴장감을 조성한다. 급기야 희진은 우리 오늘 싸우는 거 아니지? 라고 조심스레 묻고 지미는 깡생수를 벌컥벌컥 들이킨다. 지미와 희진의 강아지가 같이 산책을 하는 목격담도 뜬 상황이라 이 둘도 잘 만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리키와 하림은 헤어졌다는 말이 있다. 최근 들어 사진을 많이 올리는데 리키는 혼자 있는 사진을 많이 올리고 하림은 아이들과 즐거워하는 모습, 어찌 보면 좀 오버스러운 영상까지 찍어 올리고 있다. 이는 리키 하림의 결별 증거로도 보인다. 톰과 지수도 현실 커플로 보인다. 얼마 전 듀이 톰 지수가 같이 만나 스파에 갔다. 듀이와 톰은 페디를 했고 지수는 매니큐어를 했다. 두 사람은 데이트 목격담까지 떴고 톰집 사진을 지수가 올리며 잘 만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나머지 동거 중인 출연자들과는 다르게 톰과 지수는 유일하게 맞팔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동거 중 출연자들에게는 티내지 말라고 부탁한 것으로 보인다.